한복의 세계화라는 게요, 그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먹는 김치를 그냥 외국 사람들한테 그냥 들이대는 것보다는 김치를 먹고 백, 김치 중에서도 백김치 같은 걸 갖다 조금 맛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고추가 조금 들어가는 뭐 김치를 먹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조금씩 조금씩 그 문화를 갖다 익혀가게 한 다음에 어떤 그 옷이라는 걸 갖다가 그 사람들한테 다가가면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기가 쉽겠죠. 그러니까 외국 분들이 이제 한국에 오셔서 이렇게 구경을 다니시다가 저희 집이 한복집이라고 모르고 들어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 호텔 안에 있는 샵이기 때문에 외국 사람 이동이 굉장히 심하죠. 많죠. 그러니까 근데 그 투숙, 투숙객들이 이제 뭔지 모르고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우리가 그분들한테 뭐 인사를 하는 거는 한복을 팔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문화를 보여주는데 조금 초점을 맞춰서 대접을 하거든요. 그분들한테 원단을 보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보여드리면 이제 자기네 나라에도 물론 원단을 입고 더 옷을 만들어 입고 살지만 굉장히 그 문양이나 그 다음에 어떤 질감이나 색감이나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걸 보면서. 그래서 거기에 뭐 옷을 맞춰가는 사람들은 없지만 그 원단을 구입하고 싶다 그래서 구입해가는 분들도 있죠. 근데 일단 그런 식으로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 원단하고 친숙해지다 보면, 그러다 보면 형태적으로 또 한복에 또 관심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럼 자연적으로 한국의 문화가 외국에서 이제 이해되고 받아들여지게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글쎄, 저를 색에 비유한다면, 음, 무색에, 무색이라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무색이라는 게 하얀색이라는 것보다는 그 거울같이 붉은색이 비춰지면 붉은색으로, 노란색이 비춰지면 노란색으로, 그 다양한 색깔들을 다 투영하고 반사해낼 수 있는 거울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뭐 이제 한복 같은 거는 저희 꾸준히 하고 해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외국에는 다양한 종류의 인형들이 많이 존재를 해요. 근데 그게 이제 문화의 깊이하고 또 비례하지만 한국에는 대표할 만한 한국적인 인형이 별로 없어요. 옛날 우리 어렸을 때 같은 경우는 사실 장식장에 한국 인형들이 하나씩 이렇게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그게 물론 인테리어가 뭐 바뀌었다는 것도 있지만 인형 자체가 없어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어디 가서 제가 이렇게 관심 있게 봐도 정말 이렇게 아 정말 이쁘게 잘 만들었다. 참 외국 사람들한테 한번 이런 거 선물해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리고 외국 가서 패션쇼 같은 걸 했을 경우에 엄청난 많은 인원들이 움직여야 되고, 그래서 한복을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예산과 인원이 투자가 되니까 저는 다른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생각한 게 뭐냐면 작게 컴팩트하게 포장할 수 있는 걸 생각했는데 그게 뭐냐면 인형이더라고요. 인형은 사이즈가 작으니까 사이즈가 작아도 한국 사람들의 뭐 외형과 그다음에 옷을 입은 자태를 한꺼번에 보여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외국 가서의 어떤 그 전시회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적은 예산을 들여서 외국 사람들한테 한국 홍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요.